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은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 목 놓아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방관하고 계시고 또 침묵하고 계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고통만 계속해서 가중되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보낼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의 시간이 길어진다고 해도 그 안에 분명히 하나님 뜻이 있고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알 수 없는 이유, 또 하나님 안에 깊으신 뜻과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난은 믿음의 정도와 관계없어요. 그 사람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고난이 없고 믿음이 없기 때문에 고난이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는 관계없어요. 언제든지 우리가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믿음, 그 고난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것인가, 또 하나님께 어떻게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것인가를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얼마나 더 나를 잊고 계시겠습니까? 영원히 그리 하시렵니까? 주의 얼굴을 얼마나 더 내게서 감추시겠습니까? 언제까지 내가 걱정해야 하며 언제까지 내가 슬퍼해야 합니까? 도대체 얼마나 더 내 적들이 내 위에 있겠습니까? 이 두 구절에서요, 이 짧은 두 구절에서 얼마나, 언제까지, how long 이 단어를 네 번씩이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답답하고 절박했으면은 이 시의 초반부터 하나님 얼마나, 언제까지입니까? 이렇게 네 번씩이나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정확하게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침묵의 시간이 길어지고 있구나, 고통의, 고통의 시간이 길어지고 있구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이런 슬픔과 비탄을 담은 시편이 대부분 사울의 추적을 받았던 시기거나 아니면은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도망쳤을 때 대부분 기록되었거든요. 그런 것을 감안한다면 아마도 이 시는 사울의 추적을 받았을 때 쓴 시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 얼마나 더 나를 잊고 계시겠습니까? 주의 얼굴을 얼마나 내게서 감추고 계시겠습니까?
언제까지 내가 걱정해야 하며 슬퍼해야 합니까? 얼마나 더 내 적들이 내 이후에 있겠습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다윗 자신의 처지를 하나님께서 돌아봐 주시면 좋겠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것도 잠시도 아니고 오랫동안 이 기간이 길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상황이 더 악화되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너무나 오랫동안 침묵하고 계셨습니다. 우리도 오랫동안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방관만 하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해요. 여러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잘못됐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때가 아직 아니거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대부분 내 안에, 내 안에 있는 믿음을 더 단련시키고 순화시켜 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시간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건 정말 좋은 일이죠. 그렇죠. 우리 기도에도 순화되어야 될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에도 하나님 뜻과는 달리 우리의 소원, 우리의 생각, 우리의 정욕이 우리 기도 안에도 들어가 있어요. 이런 불순물들이 이런 오랜 침묵의 시간을 통해서 깨끗해지는 거예요. 정련되어 가는 것이죠. 저 역시도 이제 일 년 반 이상 기도한 제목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 뜻대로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어요. 기도하는 동안 좀 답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주시면은 좋겠다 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응답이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거치는 동안에 상당히 내 기도가 바뀌었어요. 이 기도가 응답되고 안 되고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았어요. 제가 기도하는 동안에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내가 알았거든요. 하나님 뜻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이 그 기도의 결과, 응답은 별로 상관이 없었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오랜 침묵을 통해서 내 안에 있는, 나도 모르는 내 안에 있는 불순물을 하나님께서 제거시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우리의 기도의 방향을 틀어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우리의 기도의 목적은 내가 기도하는 것에 대한 응답을 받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 목적이 있거든요.
그럼으로 인해서 내 믿음을 더욱더 정련시켜가고 성장시켜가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제가 이제 일대일 양육자반 때 교육 때요, 잠깐 말씀을 드린 부분이기도 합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하루 단위로, 하루 단위로 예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만나처럼 오늘 먹을 것, 오늘 필요할 것만 하나님께 주신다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 일주일분 또는 한 달분을 주시면 좋을 텐데 딱 하루 먹을 만큼 주시거든요. 왜 그러시냐면은 한 달분을 주시면은 기도를 안 하거든요. 충분히 있기 때문에. 하루분을 줘야 오늘 기도했을 때 감사하고, 또 오늘 주셨기 때문에 내일을 기대할 수가 있고, 내일 주시면 또 감사하고, 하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하나님 이때에 좀, 이때에 기도의 응답을 해주십시오라고 내가 때를 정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때에 맞춰서 응답해 주시지 않죠. 그 때를 이렇게 뒤로 미루세요. 보류시키세요. 그럼으로 인해서 네가 정말 나를 신뢰하는지를 보는 거죠. 때를 보류시킴으로 인해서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는지를 본다는 거예요. 그거를 통해서 믿음을 훈련시킨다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이 시간을 가장 잘 인내하는 대표적인 인물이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린 목동 시절 갑자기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어요. 본인이 원했던 것도 아니에요. 갑자기 사무엘에 와서 기름 부어서 왕이 돼버린 거예요. 그 당시에 다윗의 중심, 마음은 하나님께 합했죠. 순전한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게, 정말 기쁘게 생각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다윗이 한 나라 왕으로서의 자질을 갖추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믿음이 아무리 훌륭해도 그 믿음 또한 아직 단련되어야 될 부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안에도 자신도 모를 불순물이 섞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기름 붓자, 기름 붓지, 아니, 기름을 붓자마자 왕으로 올려놓은 것이 아니에요. 왕으로 세운 게 아니에요. 십삼 년 동안이나 사울의 추적을 받으면서 훈련을 받게 했어요. 다윗의 믿음이 훌륭했죠. 그렇지만 그도 그 안에 십삼 년, 십사 년 동안 사울의 추적을 받아가면서 쫓김을 당하면서 자신도 모르는 자기 안에 있는 사울이 제거돼야 될 필요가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럼으로 인해서 왕으로서의 자질을 하나님께서 갖춰가도록 훈련을 시켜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십삼 년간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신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내가 신뢰합니다. 또 사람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 내가 고난이 없으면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내가 고난을 당하고 박해를 받아봐야 사람에 대한 이해, 인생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거든요. 비록 박해하는 사울 왕이라도 자신의 리더에 대해서 끝까지 충성하는 태도, 자기를 죽이는 리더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그 왕에 대해서 끝까지 충성심을 잃지 않는 그런 태도를 훈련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물론 다윗에게 있어서 사울 왕에 쫓기면서 도망치던 이 시기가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든 시기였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역설적이게도 다윗의 신앙이 가장 빛났던 시기가 바로 이 시기였습니다. 고난의 시기. 오히려 왕이 돼서는 이런 신앙을 잃어버려요. 오히려 힘들고 고난이 있었지만 이 시기가 가장 다윗의 그 순전한 믿음, 그 믿음이 가장 돋보였던 그런 시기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기도해도 바로 응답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 안에서 우리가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이 침묵의 시간을 잘 견뎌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테스트가 통과가 되는 겁니다. 통과가 되는 것입니다. 이 시기를 잘 견뎌내지 못한 대표적인 사람이 사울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사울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해서였을까요? 사울이 왕이 된 지 이 년 만에 이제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길갈이라는 곳에서 군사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칠 일 동안 잠시 기다리고 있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사무엘이 조금 늦게 왔어요. 약속 시간보다 좀 늦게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군사들이 두려워서 하나 둘씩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런 모습 속에서 이제 사울이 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도착하기 전에 번제를 드려버리지 않습니까?
기다리라고 하는 시간을 인내하지 못하고 먼저 번제를 드려요. 불순종을 하죠. 근데 사울의 인생을 보게 되면 이때만 불순종한 게 아니야. 이 습관은 반복이 돼요. 이때만 그런 게 아니거든요. 자기 생각대로 때가 되지 않으면 먼저 행동하고 응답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본인이 일을 하고 마는 그런 불순종들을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통해, 저 사무엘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울 왕은 이렇게 하나님의 테스트 기간을 인내하지 못하고 자주 실패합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 버림받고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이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됩니다. 사실 테스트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실패하고 테스트 기간이 생각보다 짧았기 때문에 성공하느냐, 성공하느냐 이게 아니죠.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고 믿느냐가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를 좌우하는 것이죠. 여러분 중에 오랫동안 기도 응답을 기다리신 분, 또 어려운 문제와 씨름하며 고난 가운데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문제를 너무 묵상하다 보면 작은 문제가 커집니다. 문제가 커지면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저는, 나는 작아지게, 작아지게 보이겠죠. 상대적으로 문제가 커지니까. 또 위축되게 되고요. 또 상대적으로 두려움이 더 커지고 근심만 더 늘어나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 여러분, 우리 등 뒤에 딱 버티고 계시는, 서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무엇보다도 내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문제 해결자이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또 믿음의 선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삼 절에 보면요, 세 가지 동사가 있어요. 좀 주목해서 보고 싶은데요. 삼 절을 보게 되면 나를 보십시오. 나에게 응답하십시오. 응답하소서. 또 내를, 내 눈을 뜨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세 가지 동사를 통해서 기도를 합니다. 먼저 나를 보시고 자신을 주목해 달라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를 드립니다.
그렇지만 끝에는 결국에는 자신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죽음의 잠에 빠지지 않도록, 죽음의 잠에 빠지지 않도록 해주십시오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여기서 이제 죽음의 잠이라는 표현은 이제 적들에 의해서 공격을 받아서 이제 죽음의 위험에 처할 상황이기도 하고요. 또 한편에서는 영적인 의미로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고난이 너무 길어지다 보면, 또 하나님의 침묵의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은 육신도 죽을 만큼 고통스럽지 않습니까? 그러듯이 영적으로도, 영적인 믿음도 약해질 수가 있거든요. 하나님이 도대체 살아계신 거야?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실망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믿음이 약해질 수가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깨어질 수가 있죠. 그렇지만 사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과 신뢰는 변함이 없죠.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길게 침묵하시거나 방관하시게 되면 하나님을 오해하고, 이 침묵의 시간이 너무 길어지다 보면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실수를 하게 되죠. 다윗이 그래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런 오랜 침묵을, 침묵 때문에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 이 기간이 길어지는 이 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지 않도록, 내 영혼이 죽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지금 간절하게 내 영적인 눈을 뜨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적들의 손에서 지켜주지 않아서 자신이 죽임을 당하거나, 아니면 방금 전에 말씀대로 이 침묵의 시간이 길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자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왜 이렇게 나를 방관하고만 계십니까? 나를 어떻게 이렇게 내버려 둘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떠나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내 적이 내가 그를 이겼다 하고 내가 흔들릴 때 나를 괴롭히던 사람들이 오히려 기뻐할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이렇게 침, 오랜 침묵으로 인해서 내가 넘어지게 되면 하나님 누가 기뻐하겠습니까? 적들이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욕하고 떠나버리면 사단들이 즐거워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될 것입니다. 내가 죽임을 당하거나 내가 하나님을 떠난다면 하나님의 영광에 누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다윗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답답하죠? 오랫동안 기도를 했는데 응답되지 않으면. 그렇지만 다윗은 본질을 파악하고 있어요. 문제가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알았어요. 아, 내가 이렇게 넘어져 버리면 결국에는 사단이 좋아하겠구나. 내가 만약에 실망하고 내가 떠나버리면 사단, 사탄들이 즐거워하겠구나. 내가 이렇게 죽임을 당하면 적들이 보라, 하나님 믿는 저 다윗이 저렇게 죽었다라고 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겠구나. 오히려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문제를 잘 간파하고 있었어요. 기도가 응답되고 응답이 안 되고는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도 떠나버리는 자신을 보고 얼마나 사람들이 조롱하며 하나님을 조롱하며 기뻐하겠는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문제의 본질을 잘 간파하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으면 안 되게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누가 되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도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기도가 응답되고 응답되지 않는 코의 문제가 아니라 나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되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오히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laughs> 기도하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을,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다윗의 기도의 순서가 이렇습니다. 하나님, 나를 좀 봐주십시오. 자신을 주목해달라고 먼저 기도를 해요. 그리고 하나님, 내 눈을 좀 뜨게 해주십시오. 이 문제를 간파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더더욱 이 어려운 시기가, 이 시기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이로 인해서 원수들이 이 일로 인해서 자신들의 승리를 기뻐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사탄이 기뻐하지 않도록, 이 일이 하나님의 영광에 누가 되지 않도록, 영광을 가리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말씀에 그러나 나는 주의 변함없는 사랑을 믿습니다. 내 마음에 주의 구원을 기뻐합니다. 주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셨으니 내가 여호와를 찬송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여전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을 믿고 있었어요.
다윗은 과거에도 절망적인 상황을 여러 번 겪었거든요. 숱하게 겪었, 숱하게 겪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신 그 은혜를 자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 과거에도 나를 지켜주시고 내 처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지금 같은 이 어둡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그 변함없는 사랑을 나에게 베풀어 주십시오. 과거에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이라면 앞으로도 이후로도 나를 지켜주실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요. 고통으로부터 구원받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때보다도 가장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는 다윗이 과거에 그런 하나님이라면 미래에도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미래에 대한 구원을 오히려 확신하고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의 문제를 보고 절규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도 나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이라면 당연히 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 찬양을 하는 거예요. 미리 찬양을 하는 거예요. 미리 승리할 것을 믿고 이미 주실 것을 믿고 여기서 우리가 절망할 것이 아니라 이 순간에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과거에도 저에게 이렇게 해주셨지 않습니까? 저 믿습니다. 라고 오히려 이 순간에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미리 이렇게 찬양하는 모습 속에서 우리는 또 다윗의 위대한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현재 처한 상황과 문제를 뛰어넘어서 다윗처럼 미래에 우리가 얻게 될 하나님의 승리를 미리 바라보는 그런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각 가정과 일터와 학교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